오늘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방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소원을 가지고 간청할 때 반드시 있어야 될 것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이, 그것이 뭐냐면 믿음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소원을 가지고 간청했는데 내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께서 응답해 주실까? 응답해 주지 않으실까? 응답해 주신다는 믿음이 없다면 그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면서 어떻게 기도하셨어요? 기도 열심히 하시지 않습니까? 오늘도 기도하셨죠? 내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믿음으로 기도하셨습니까? 아니면 그냥 하, 기도하는 시간이니까 그냥 중얼중얼 기도하셨습니까? 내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가 반드시 들으신다는 믿음이 없이 하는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고요. 믿음이 없이 하는 기도는 그냥 종교 행위일 뿐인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산보로 뭐 바다에 던져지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 유대인들은 문제가 생기면 그것을 산이다 라고 표현했어요. 산이 가로막았다. 산이 내 앞에 놓여 있다. 이렇게 은유적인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산이라는 얘기는 내 앞에 지금 문제가 생겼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산을 들어 바다에 던졌다는 얘기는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했다 그 뜻이에요. 그런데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했다면 마음에 의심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십사 절에 계속 이어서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기도하면 기도한 대로 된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소원을 간청했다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의심하지 말고 믿어야 한다라고 누가 지금 가르쳐 주셨다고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다고요. 직접 제자들에게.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강력한 소원을 가지고 간청했다 할지라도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했기 때문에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고 기도하는 우리의 믿음을 보고 응답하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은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한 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응답하신다. 죄송합니다. 따라하라고 해서 죄송한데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 우리의 기도가 응답 안 됩니까? 에이, 기도했는데 뭐 될라나? 되겠어? 하나님이 내 기도 들으시고 응답해 주겠어? 믿음이 없다는 얘기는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냥 내 마음에 평안이 있고 위로가, 위로가 좀 될 것 같으니까 그냥 그냥 기도라는 형식을 빌려서 뭐라고 중얼중얼 거리는 것 뿐이라고요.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네가 구한 것은 구한 대로 이루어진 줄로 믿어라. 의심하지 말고 믿어라. 그리하면 이루어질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니까요. 아멘 좀 해보세요. 여태까지 그런 걸 뭐 안 해봤기 때문에 뭐 몰라서 그래요? 우리가 소원을 가지고 간청해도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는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열심히 기도는 하지만 자기 기도가 응답될 것이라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없이 기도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기도는 열심히 해. 그래놓고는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면서 도움을 구하러 다녀요. 자기 가진 돈과 권력, 자기 있는 무언가를 가지고 해결해 보려고 애를 쓰고 몸부림칩니다. 자기 경험, 지식, 학연, 혜련, 지연, 가동, 동원 가능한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해결해 보려고 몸부림쳐요. 이럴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 줄 아세요? 뒷짐을 딱 지시고, 응, 그래요. 잘 해봐. 이러고 계신다니까요. 아, 정말이에요. 해보세요. 여적 해봤잖아요. 더 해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반드시 들으실 줄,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니면 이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하실 줄 확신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셨어요? 그냥 열심히 소리를 쫙 막 몸부림치고 뭐 뛰고 날리고 뒤집어지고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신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많이 해봤잖아요. 근데 돼요, 안 돼요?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우리가 예수 믿는 것도 믿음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은혜와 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이 땅에 이끌어내는 것도 믿음으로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된다는 걸 뭐예요? 그분이 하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분은 전능하신 분인 걸 믿는 거예요. 그분은 창조이신 걸 믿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는 거예요. 그것도 못 믿는데 뭘 무슨 그분이 나에게 뭘 응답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기도해놓고는 돌아서 엉뚱한 짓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엉뚱한 짓가. 제가 말씀드렸죠. 돌아서면 낙심이 와요, 안 와요? 돌아서면 두려움이 와요, 안 와요? 오죠? 아, 그렇게 안 하고 싶은데 왜 그게 되냐 이 말이에요, 도대체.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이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 들으시고 회당장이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 딸을 고쳐주러 가고 있었어요. 아, 그런데 한 사람이 딱 쫓아오더니 회당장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딸이 죽었습니다. 그랬더니 회당장 야이로가 그 얘기를 듣고 땅바닥에 털컥 주저앉았어. 아이고 이거 끝장났구나. 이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딱 두 가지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 번째, 믿기만 하라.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진리를 발견할 수 있어요. 두려워하는 것과 믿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는다고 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떼을 떼야, 뗄래야 뗄 수 없는 상관관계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두려워한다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얘기고, 믿음이 있다는 얘기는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얘기다, 그 말이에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기도 대결을 벌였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칠백오십 명이 칼춤을 추면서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했지만 바알 신은 아무 대답이 없었어요. 해가 저물어가는데 불이 안 내리니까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칼로 몸을 막 자일하면서 피가 펄펄 뛰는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칠백오십 명이 갈멜산 꼭대기에서 제단 앞에서 그 난, 난장판을 치고 있는 거예요. 칠십오 명도 아니고 칠백오십 명이. 근데 엘리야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요. 눈 하나도 깜짝하지 않아요. 왜 그랬을까요? 엘리야는 그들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 살벌한 분위기 안에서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놓고 뭐라 그래요? 야, 너희 신이 지금 잠자고 있는 모양이다. 너희 지금 잠자고 있는 거니까 대답을 안 하지. 다 비켜봐. 해놓고는 엘리야가 손을 들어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제단을 다 몽땅 태워버렸지 않습니까? 엘리야는 정말 위대한 기도의 능력자였어요. 능력자였어요. 약속대로 칠백오십 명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기드론 골짜기 데려가서 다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백성들 앞에 너희가 언제까지 양다리 걸치고 머뭇거릴 것이냐. 하나님 편에서든지 바알 편에서든지 정말 대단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다 죽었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아합과 아합의 왕, 아합 왕의 부인 이세벨이 이렇게 선언했어요. 너도 이십사 시간 이내에 네가 죽인 선지, 나의 선지자와 같이 될 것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죽여버리겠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 소식을 전해들은 엘리야는 두려움에 쌓였어요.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광야길을 삼 일 도망했는데 지쳐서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서 로뎀나무 밑 머리에다 머리를 쿡 박았어요. 로뎀나무는 무슨 큰 나무가 아닙니다. 그는 광야에서 자생하는 가시나, 가시나무예요. 가시나무. 거기다가 머리를 콕 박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뭐라고 합니까? 이만하면 됐으니 죽여주세요. 칼춤을 추며 몸을 차야하면서 난리를 칠 때 엘리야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하나님이 불을 내려주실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는 믿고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눈앞에 보이는 칠백오십 명의 그 칼춤, 칼을 막 자에게 피가 펄펄펄 쏟아지는 그 현장 앞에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엘리야의 시선이 하나님에게서 이세벨을 향하여 딱 바뀌어지는 순간 엘리야는 두려움에 휩싸여서 도망가기 시작한 거예요. 거기서 그 두려움에 못 견뎌서 이제는 주님 나를 죽여주십시오. 이만하면 됐지 않습니까? 헤어나올 수 없는 낙심 속에 빠지고 말았던 거예요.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도 하루아침에 이렇게 전락돼 버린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물 위를 걷기 시작했어요. 전혀 두렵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바라보고 걸을 때는. 그런데 발, 출렁기는, 발밑에 출렁거리는 물결을 바라보는 순간 그냥 두려움에 휩싸여서 물속에 빠져버리고 말았어요. 회당장 야이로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하는 예수님 바라봤어요. 그러기에 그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예수님을 자기 딸이 있는 집으로 안내할 수 있었던 겁니다. 거기서 죽은 딸을 바라봤으면 주저앉아서 일어나요, 못 일어나요? 못 일어나요. 거기서 못 일어난다니까요. 거기서 뭐 합니까? 곡하고 앉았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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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인생 끝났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랬을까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 찾아갔잖아요. 누구라고? 회당장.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에요? 유대교의 회당장이라고요. 그 동네 마을의 교회 목사요. 유대교 목사. 그래서 자기 딸 살리고 싶어. 자기 딸이 얼마나 사랑스러워. 그러니까 자기의 응? 그 체면이고 자기의 어떤 종교적 지위 모든 거 다 포기하고 예수님 쫓아갔는데 죽어버렸어. 이제 어떻게 할까? 뒷수습을 어떻게 할 거예요? 절망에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낙심에 빠져서. 근데 그가 어떻게 해요?
예수 바라본 거예요. 그러니까 일어나서 예수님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간 거예요. 예수님이 살린 거를, 살리는 그 기적의 역사를 회당장 야이로는 두 눈으로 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눈앞에 펼쳐진 문제를 바라보며 바라보면 두려움에 빠지게 될까요? 왜 열심히 기도하는데 돌아서면 두려움에 빠지고 낙심에 빠지냐 그 말이에요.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 같아요? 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 바라보지 말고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그 능력, 문제를 넉넉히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이때 우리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포기하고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 그러고 아유 기도해도 소용없어 이러면서 주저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그거예요. 문제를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생각해 보세요. 문제가 있어서 기도하는데 그 문제에 함몰되면 뭐하러 기도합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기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십니다. 계속 두들기는 거예요. 문 열어! 떡 세 덩이 빌려줘! 발로 차는 거예요. 문을 부서뜨리는 한이 있더라도 소리 지르는 거예요. 한밤중에 떡 세 덩이가 어디 있습니까? 그건 나와 상관없어. 두들기는 거예요. 왜? 우리 이름은 떡 세, 세 덩이가 아니라 떡이 세 개 곱하기 만 원 해도 그보다 더한 것도 다 가지고 계신 분이니까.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소원을 가지고 간청, 간청할 때마다 응답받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응답이 뭔지를 경험해 보고 싶으세요? 진짜 그렇습니까? 그러면 내가 기도한 것, 그 간청한 것을 그대로 이루실 줄 믿는 그 믿음을 갖고 기도하세요. 근데 믿음이 안 생기죠? 믿음이 자꾸 딱 두려움과 낙심으로 떨어지죠? 그 문제 보지 말고, 기도하고 나서 그 문제 보지 말고 그 문제를 해결할 하나님을 바라보시라니까요. 도저히 안 돼요? 그럼 믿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믿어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끊임없이 간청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믿고 싶은데 믿어지지 않는 것은 내 앞에 닥친 문제 바라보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러니까 문제 바라보지 말고 그 문제보다 크신 해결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지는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스스로 확인해 보세요. 내가 믿음으로 기도한 것을 어떻게 확증합니까? 내가 지금 믿음으로 기도했어.
예? 나는 믿음으로 기도했다고 하나님 반드시 들을 줄로 믿는 믿음으로 기도했어. 어떻게 보여줄 거냐고요. 여러분 마음에 확증하고 있잖아요. 그죠? 어떻게 보여줄 거냐고요. 첫 번째는 그 확증은 말로 표현되는 거예요. 밤새 열심히 기도해놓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들이 시험 망치면 어떡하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험 보는 아프면 어떡하지? 아이 가다 사고가 푹 나면 어떡하지? 아이 저놈이 왕 덤벙거려가지고 말이야. 아무래도 이번에 또 실수해갖고 이번에 또 사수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믿음으로 기도한 사람이에요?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기도라고 하는 형식을 빌리지 않으면 그나마도 잠 못 잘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고생하면서 시간 때우고 있는 사람이에요? 믿음으로 기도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들이 워낙 약해서 골골하지만 시험 볼 때 우리 주님이 붙잡아 주실 거야. 아들이 워낙 덤벙거리지만 우리 주님이 함께 해주실 거야. 설사 덤벙거려서 이번에도 또 점수가 안 나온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아들의 앞길을 인도해 주실 뿐이야. 선히 인도해 주실 뿐이야. 믿음으로 기도한 사람은 이렇게 말한다니까요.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한 다음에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생각 한번 해보세요. 아, 되겠어. 아, 그게 되겠어? 여러분이 진짜 소원을 가지고 간청했는데 그 소원의 간청이 주님이 정말 기도 들어주실 줄로 믿는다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면 여러분의 말은 달라진다니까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백 퍼센트 다 듣고 계시는 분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 모세가 각 지파에 한 명씩 정탐꾼을 뽑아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을 가나안 땅에 가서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오라고 명령했어요. 사십 일 후에 열두 명의 정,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이제 보고대회가 열렸습니다. 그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뭐라고 얘기해요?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가나안 땅인 철병거가 있고 건이 있어서 우린 절대 가나안 땅 우린 점령 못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메뚜기. 백성들이 원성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우리를 매장지가 없어서 가나안, 여기까지 광야까지 끌고 나왔습니까? 모세를 죽여라, 모세를 죽여라. 난리가 났어요. 그런데 그 중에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이 뭐라고 말합니까? 야, 걱정하지 마. 저들은 우리의 밥이야. 하나님께서 그들이 말한 대로 그대로 이루셨어요. 똑같은 현장을 보고 왔는데 열 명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은 거예요. 철병거와 거인 족속 그 현실을 바라보니까 두려움에 휩싸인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똑같은 걸 봤지만 문제보다 크신 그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불가능이 없습니다. 그 믿음의 선언을 한 거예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사십 년 광야에서 뺑뺑이 돌다 모래밭에 다 묻혀 죽었어요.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하나님은 믿음으로 기도한 사람의 말도 들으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의 그 입의 말도 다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대로 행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창세기 십칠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뭐라고 하냐면 너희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꾸라고 그러고 사래를 사라라고 바꾸라고 그래요. 아브라함이라는 말은 열국의 아비라는 뜻이에요. 사래는 열국의 어미라는 뜻입니다. 아니 자식 하나 없는데 아들 하나 없는데 무슨 뭐 열국의 아버지가 돼요. 무슨 너무 큰 민족을 이루는 나라의 아버지가 된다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그런데 아브람과 사라는 믿음으로 그렇게 자기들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결국 그대로 됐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하셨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입으로 선포하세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했다면 입으로 선포하세요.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더 행복 교실이 세워질 것입니다. 만 명의 기도 후원자와 물질 후원자를 하나님 반드시 세우실 것입니다. 내 세금을 통해 물질의 통로, 축복의 통로, 선교의 통로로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올해 안에 결혼하게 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했다면 내 입술을 통해 그 믿음을 선포하셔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중요한 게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여기까지는 아멘 소리가 커지죠. 그 다음에 더 중요하다고요. 정말 믿음으로 기도했으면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갖고 기도했다면 입술로 선포하고 그 다음에 행동하셔야 돼요. 다 잘하는데 여기서 다 못하죠. 믿음으로 행동하셔야 된다고요. 말로만 하면 뻥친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말로만 하면 그냥 우스갯소리 개그치고 끝난 거라고요. 내가 선포한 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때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모세가 홍해를 향해 지팡이를 내밀 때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물에 발을 내디딜 때 요단강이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베드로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릴 때 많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우리가 소원을 간청하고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그 믿음을 가졌으면 우리 입으로 선포해야 돼요. 그리고 선포한 대로는 행동하는 겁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가 행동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기 원하십니까? 그럼 여러분에게 소원이 있어요? 주님 이 자리에 오셔서 동현아, 내가 너에게 뭐 해주기 원하냐? 그러면 숨도 안 쉬고 탁 튀어나오는 소원이 있습니까? 마징가테도 좋고 자전거도 좋고 흔들카도 좋고 다 좋습니까? 그게 욕심이요. 저한테 물어보세요. 당신 목사님의 소원이 뭡니까? 물어보세요. 하나님 만난 그 순간부터 저의 소원은 딱 한 가지예요. 주님, 끝까지 변질되지 않는 종이 되게 해주세요. 다른 기도 제목 제가 내놓는 거 본 적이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교회를 개척하고 저에게 주신 소원이 한 가지 더 늘었어요. 뭐예요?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 사역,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더 행복 드림 만들었잖아요. 캠프 사역, 교실 사역. 다음 세대를 섬기는, 살리는, 살리는 이 일에 하나님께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 삶 살다가 주님 때 되면 둘러가세요. 아무리 간청했다 할지라도 간청에 믿음이 없다면 응답의 역사는 없습니다. 반드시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믿음을 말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행동으로 옮깁니다. 제가 지금 두 주에 걸쳐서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기도 응답받는 방법, 비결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첫째는 뭐라고요? 소원을 가져야 된다. 주님이 보람아 너에게 뭐 해주기 원하냐? 그러면 영 점 이 초 내로 숨도 안 쉬고 튀어나올 수 있는 그 마음의 소원. 두 번째, 소원을 받았으면 간청해야 돼요. 두들기고 찾고 구하고 체면 차리지 말고 간청해야 돼요. 시간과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끈질기게 하나님께 주실 때까지 매달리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 믿음이 없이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 내가 믿음으로 구하고 있다는 거. 그걸 어떻게 확증한다고요? 나의 말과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내 삶 속에 나타내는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